자, 고2 유형별 215제 2019년 판인데 44번에 있는 거야. 자, 원래 문제는 2011년 6월 고2 30번에 해당하는 문제다. 갈게. 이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제 있지. 이거 보통 이제 한 문제 나오잖아. 자, 이런 경우는 첫 번째 문장이 대개 주제문이야. 그래서 통일성과 응집성이 가장 중요한데 이 무슨 말이냐면 전체 주제와 통일이 돼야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삼성폰은 갤럭시는 뭐 싸다. 가격이 싸다. 그 다음에 뭐 사용이 편리하다. 예쁘다. 주제가 뭐니? 그 갤럭시의 장점이 주제가 되는 거지. 뭔 얘기인지 알겠지? 이게 통일성이야. 그러니까 요런 문제는 전체적인 통일성이 맞으니까 주제와 일치해야 되는 거야. 두 번째, 갤럭시는 싸고 싸고, 그러니까 만약에 문장이 여섯 문장이 있는데 여섯 문장 전부 다 갤럭시 다 예찬을 해. 그런 예가 있고, 첫 번째는 갤럭시 다 여섯 문장 다 갤럭시 예찬. 두 번째 글은 네 문장은 예찬. 그런데 한 문장은 살짝 단점. 그래도 사야 할 이유. 자, 어느 글이 좀 약간 좀 설득력이 있네. 다시 얘기할게. 그러니까 여섯 문장으로 이루어진 글인데 첫 번째 경우는 여섯 문장 전부 다 그냥 예찬을 하는 거야. 단점 전혀 없어. 완벽해. 두 번째는 네 문장은 갤럭시가 좋다고 이제 막 예찬을 하는데 한 문장은 불편할 수도 있다. 단점을 얘기하고 마지막 문장에서 이제 사야 될 이유 정리를 해. 두 번째지. 왜? 얘는 완전 뭐 갤럭시 뭐 속된 말로 빠로 보일 수 있잖아. 그러니까 어떤 객관적인 설명이나 이거를 할 수 없는, 그러니까 갤럭시는 무조건 이쁜 갤럭시의 빠가 되는 거고, 2번은 아, 얘는 좀 정신이 좀 제대로 박혀 있구나. 합리적이구나. 얘 말이 더 믿을만 하겠다. 이런 거라고. 자, 그래서 2번 같은 게 이제 응집성이야. 무슨 얘기냐면 네 문장은 다 갤럭시를 예찬하는데 한 문장이 갤럭시를 깐단 말이야. 그럼 바로 답하지 말고 그 다음 문장과 달라붙으면 돼. 그렇지? 그러니까 단점을 얘기했는데 그 다음 문장에 단점이 또 나오더라. 또는 그런 단점이 있지만 그럼 앞에 단점을 이제 이어받는 거 아니야. 그 얘기야. 그러니까 이 문장과 이 문장이 갖다 둘이가 달라붙으면 돼. 한번 가볼게. 무슨 얘기인지. 옛날에 클래식 음악이 팝 음악이었을 때, 클래식 음악이 팝 음악이 뭔지 알지? 지금 뭐 아이돌 가요나 뭐 이제 뭐 트로트나 이런 거 인기 가요, 대중 가요. 청중들은 openly 공개적으로 approved or disapproved 승인하거나 또는 비승인해서 찬성하거나 찬성하지 않았어. 공연에 대해서.
어떤 그 음악의 한 곡의 공연에 대해서 그것이 플레이되고 있는 동안에. 이게 무슨 말일까? 잘 느낌이 안 왔지. Openly하게 approve 한다는 게 무슨 말일까? 자, 그런데 클래식 음악의 인기가 감소해 왔어. 왜냐? 그것이 너무나 holy해져서. Too to 용법 알지? Too to. 그것이 너무나 holy해져서. Holy란 표현 뭔지 아니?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다 알 텐데, 왜냐면 성경 맨 앞에 영어로 된 거는 그렇게 다 써 있어. 뭐 어쨌든 이것 뜻을 아마 몰랐을 거야. 몰랐던 걸로 할게. 클래식 음악의 인기가 감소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그것이 너무나 holy해져서 청중이 표현할 수가 없어서 반응을. Holy해지는 게 청중이 반응을 표현하지 못하는 걸 얘기하는 거야. 무슨 얘기냐? 음악이 좋으면 보통 어떻게 하니? 노래 뭐 콘서트 가는데 정말 노래 잘 불러. 그럼 어떻게 해? 앵콜 외치잖아. 앵콜 다시 부르라고. 다시 외치는데 이거는 청중이 반응을 표현을 못하는 거야. 왜? 너무나 클래식 음악은 holy해서, 거룩해서. 알겠지? 그러니까 1번 문장이 얘기하는 거 뭐야? 클래식 음악 동안에 표현한다, 안 한다? 안 한다. 박수 친다, 안 친다? 안 친다. 오빠 부른다, 안 부른다? 안 부른다. 누나라고는 알지, 뭐 걸그룹한테. 자, 만약 베토벤이 오늘날 살아있다면 그는 놀랄 것이다. 곡에 대해서 청중이 keeping silent, 침묵을 유지하고 있는 걸. 1번, 2번이 달라붙지. 그지? 그러니까 반응을 표현하지 않는 거, 표현할 수 없는 게 무슨 말이야? 청중이 keeping silent 하는 거지. 그 작품이 플레이되는 동안에. 자, 다행스럽게도 오케스트라들이 노력하면서 잃어버린 청중을 back하기 위해서 다시 콘서트 홀로 이 stuffy atmosphere, stuffy 모르지? 넘어가 그냥. 이 분위기가 천천히 바뀌고 있다. 일단 괜찮지? 오케스트라는 모든 노력을 하고 있다. 다시 할게. 1번, 2번 서로 달라붙지. 그 내용이 뭐야? 문제가 뭐야? 베토벤이 왜 놀란다고? 청중이 keep silent 하니까. 그냥 가만히 침묵 지키고 있으니까. 이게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나쁜 거지. 1번에 too to 나왔잖아. Too to. 너무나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그러니까 부정적이란 말이야. 청중이 그 오케스트라 클래식 음악이 연주되는 동안에 가만히 있는 거, 이거 나쁜 거라는 걸 얘기하는 거야. 이 필자는. 알겠지? 자, 그래서 다행스럽게도 오케스트라가 잃어버린 청중, 청중 왜 잃어버렸다고? 왜 감소됐다고? 너무나 holy해져서, 너무 거룩해져서 청중들의 표현을 안 하니까 이 분위기가 천천히 바뀌고 있어. 그럼 어떻게 바뀌겠니? 박수치고 뭐 풍선 날리고 휘파람 불어대고 이렇게 바뀌는 거지. 자, 오케스트라는 모든 노력을 하고 있다. 왜? 어떤 청중이 참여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야겠지. 그게 4번이잖아. 청중을 silent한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서. 끝. 확인 사살할게. 예를 들어서 지휘자들은 Mute가 뭔지 아니? TV 볼 때 리모컨 버튼에 다 이거 있어. 어떻게 표현해 이거? 이런 식으로 하고. 이거 있지? TV 버튼에. 이게 뭐야? 이게 mute잖아. TV 버튼에 있는 거. Mute가 뭐야? 무대에서 mute 해왔던 지휘자들은 이제 말한다. 다시 할게. 이전에 공부 못했던 학생이 이제 공부 못한다. 이상하잖아. 이전에 공부 못했던 학생이 이제 공부 잘한다. 이 얘기라고. 반대되는 표현이지. 그래서 지휘자들이 음소거를 했지만 무대 위에서, 즉 말을 안 했지만 mute가 keep silent 대신 쓰인 거. 자, 그러니까 누누이 얘기했지만 흐름과 관계없는 거든 주제 찾는 거든 제목 찾는 거든 빈칸이든 마찬가지로 가장 중요한 게 주제문인데 그 주제문은 계속 바뀐다. 표현이 paraphrase가 돼서. 그렇지? keep silent 대신에 mute로 바뀌고. 그렇지? 자, 그 다음 아까 뭐가 나니? express response 이거가 이제 speak 대신 쓰인 거고. 됐지? 이제 말한다 podium에서 때때로. 그 4번 끝. 왜? 4번은 절대 어울리지 않지? 그러니까 전체 주제가 뭐야? 클래식 음악이 점점 떠들고 말하는 형태로 다시 옛날로 돌아가고 있다. 옛날에 그랬다는 얘기야. 4번은 클래식 음악 동안은 귀족의 음악이야. 이건 팝 음악이 아니라. 그러니까 귀족적이게 품위를 지켜야 돼. 말도 안 되는 거지. 자, 그래서 4번이 된 거다. 고생이다.